주전 오백삼십팔 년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예루살렘 성전 재건에 관한 칙령을 반포하고 바벨론에 사로잡혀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귀향을 허락했습니다. 이듬해 새로운 희망을 안고 귀국한 일단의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 건축의 기초를 놓았지만 경제적 궁핍은 극에 달했고 사회도 무질서했습니다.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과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사회적 갈등 때문에 더더욱 성전 재건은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불의와 약탈로 인한 경제적 곤궁에 더해 정치적 불안정, 황폐하게 된 토지, 그리고 점점 가중되는 수치와 모욕받는 상태가 지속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제삼 이사야라고 부르는 예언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이사야서의 오십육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의 저자로 알려진 제삼 이사야, 놀랍게도 구원의 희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절망적인 현실, 그리고 다른 한편에는 약속된 구원의 미래가 바로 이 틈새에서 제삼 이사야 혼인에 빗대어 선포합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향했으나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버림받은 자, 전쟁과 약탈로 폐허가 된 이스라엘 땅을 버림받은 아내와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구원을 약속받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여인, 이스라엘 땅을 결혼한 여인이라고 부르면서 제삼 이사야는 구원을 혼인에 빗대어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신랑과 신부 혹은 혼인관계로 묘사하는 방식은 사실 오래된 전통입니다. 우리가 아는 예언자 호세아, 예레미야, 에스겔 예언자들 모두가 다 하나님을 신랑, 남편으로, 이스라엘을 신부로 묘사하고 있죠. 특별히 아가서는 신랑과 신부의 성적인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에 빗대어 노래한 가장 잘 알려진 성경입니다. 너무나 선정적이고 노골적이어서 정경 채택 과정에서 문제가 되기도 했지만 신부가 이스라엘 백성 혹은 교회라는 공동체를 상징하는 것으로 양해되어 정경 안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신약 성경도 그렇습니다. 구원이 혼인잔치의 기쁨과 비교되고 있죠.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 비유하셨고, 혼인잔치에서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마중 나간 열 처녀에 비유하셨습니다.
그 후 이천 년 교회 역사 속에 이른바 신비주의 전통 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신비는 혼인관계에 있는 신랑 신부의 관계에 빗대어 노래되었습니다. 기독교뿐만이 아닙니다. 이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세기 바스라에 해방된 여자 노예 라비아라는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한 손에는 물동이를 한 손에는 횃불을 들고 바스라 거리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까닭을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나 천국에 대한 희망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분의 아름다움을 사모하여 기도하도록 나는 지옥에 물을 부어 불을 끄고 천국에 불을 질러 그 두 개의 장막이 사라지려게 하오, 사라지려게 하려고 하오. 사람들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왜 신을 믿느냐고. 사랑하기 때문에. 오직 그분의 사랑에 대한 사랑의 응답, 이것이 믿음임을 이른바 사랑의 신비주의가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혼인관계여, 관계에 빗댄 이유, 아마 그것은 혼인으로 상징되는 일체감, 친밀성 혹은 기쁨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랬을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독일어로 결혼을 Hochzeit 이렇게 말하죠. Hoch, 가장 높은 시간. 인간의 삶을 소년, 뭐 유아기, 청년기, 뭐 장년, 노년 이렇게 어떻게 나눈다면 결혼이란 어쩌면 한 인간의 삶의 절정의 순간, 가장 결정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영국 속담에, 우리가 다 아는 속담이죠. 하루를 행복하려면 이발소를 가고, 일주일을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고, 한 달을 행복하려면 말을 사서 타고, 일 년을 행복하려면 집을 짓고, 평생을 행복하려면 정직해야 된다. 다른 것들은 다 이해할 수 있는데 여러분 좀 그렇지 않습니까? 결혼이 겨우 일주일을 행복하게 <laughs> 한다는 것은 좀 너무 지나친 것 같아요. 아무리 이혼율이 높고 요즘은 혼인을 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뭐 결혼 그 자체에 아무런 의미를 비중을 두지 않는 시대가 되었긴 하지만 말입니다.
결혼한 제도와 관습에 대한 생각이 물론 시대마다 달라지죠. 여러분, 빌리그람 아시지 않습니까? 빌리그람, 세계적인 복음주의 설교자, 평생을 그와 함께 살았던 그의 부인에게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의 남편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흥사가 되고 복음주의자가 돼서 이렇게 위대한 인물이 되었는데 혹시 살아오면서 이혼할 생각은 없으셨나요? 그 부인은 대답했습니다. 한 번도 이혼할 생각은 안 했는데요. 다만 몇 번은 죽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결혼이 Hochzeit, 한 인생의 최고의 절정의 순간인 것만은 사실입니다. 아무리 뭐 결혼도 하지도 않고 혼자 사는 삶이 늘어, 늘, 늘어도 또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만은 않은 모든 그런 인간적 경험에도 불구하고 이른바 혼인으로 상징되는 일체감, 친밀성, 기쁨은 사람 사이의 관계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표현하는 가장 성서적인 방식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기자도 예수님의 첫 번째 표징을 갈릴래아 가나에서 열린 혼인잔치를 그 배경으로 삼은 것이 아닐까요? 나사렛에서 북쪽으로 구 마일 정도 떨어진 갈릴리의 가나에 혼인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님이 미리 가 있었던 곳으로 보아 혹은 외경의 전승에 따라 어쩌면 신랑이 예수님의 친척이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유대 결혼 혼례 전통에 따르면 신랑의 친구들이, 친구들이 신부를 안고 신랑의 집으로 데려가 만찬을 시작하면서 결혼 잔치가 시작되는데 잔치는 일주일 걸립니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잔치가 일주일이나 지속되는 되니 가끔씩은 그렇게 포도주가 떨어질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 각자 자기 마실 걸 챙겨오다가 오는데 잊어버린 사람도 있었겠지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놀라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응답입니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이 답변 매우 무례하고 상상하기 어려운 책망처럼 들립니다. 저도 놀랐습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이 자기 어머니 보고 여자여 이렇게 불렀을까 알아보니까 사실은 그렇게 부르는 호칭은 모자관계를 거부하거나 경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정상적인 호칭이었고 유대사회나 헬라 문헌에도 그런 용례가 널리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례와 관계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비밀, 바로 예수님의 구연 사역에 사실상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히려 주목해야 할 것은 어머니에 대한 호칭이 아니라 예수께서 하신 말씀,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때는 언제 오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그 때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때를 말하는 것일까요? 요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때는 십자가에서의 그의 죽음과 영광 가운데서 높이 올리심을 받는 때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현실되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때가 아직은 오지 않았다라는 말이죠. 표적을 거부했으나 예수님은 곧바로 일꾼들에게 시켜 항아리에 물을 채우게 하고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이적도 놀랍지만 포도주를 물로 만드는 이적도 놀랍지, 놀라운 것 아니겠어요? 어느 뭐 그 유대인인가 뭐 가톨릭 신부님인가가 원래 양주는 한 병밖에 못 갖고 오는데 양주병 사가지고 다 마시게 하고 또 여러 병을 갖고 오다가 공항에서 걸렸대요. 그러니까 신부님, 이게 무엇입니까? 물인데요. 그러니까 뚜껑을 확 열더니 코에다 대면서 이게 물이라고요? 그러니까 신부님이 하늘을 향해서 주님, 또 그 사이에 이런 기적을 베푸셨군요. <laughs> 자기는 물을 담았는데 그것이 양주로 <laughs> 바뀌었. 여러분, 바뀐 양주를 물로 바꾸는 기적도 놀라운 기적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을 한마디로 말하라고 하면 주석학자들은 표징의 책, 그리고 요한은 유대 신비주의자였으리라고 추정합니다. 왜 표징의 책인가? 요한복음에 일곱 가지 표징이 나옵니다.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이적, 갈릴리 바닷가에서 수많은 무리를 먹이신 이적, 물 위를 걸으신 이적, 예루살렘 양의 문 곁에 두어 삼십팔 년 동안 아팠던 환자를 치유한 이적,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을 치유한 이적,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적, 그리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적이 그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섯 가지, 이 가운데 여섯 가지 이적은 다 공관복음서에서 나오는데 오직 물을 포도주로 만든 이적만 요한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의 이적의 이해에 대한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공관복음서에서 이적들은 근본적으로 시간 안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수반된 기적적 행위로 이해됩니다. 그러나 오병이어의 이적 같은 것은 그 자, 사건이 이적적인 사건이면서 동시에 또 다른 무언가 어떤 한 사건을 회상시키거나 지시한다는 점, 출애굽, 만나를 회상시키고 그것을 지향한다는 점에서 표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메이온, 눈에 띄는 표시나 상징 혹은 신호를 뜻합니다. 그런데 성서에서 표징은 놀라움과 결합되어 나타나고 언제나 그 원초적 의미는 기적입니다. 그런데 표징은 비기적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인가를 회상하고 상징하는 또는 미래의 위대한 현실을 상징적으로 미리 선취하고 보여주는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물을 포도주로 만든 이적은 무엇을 표징하는 것일까요? 혼인잔치 자리, 기쁨의 자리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기분 나쁘죠. 가장 기쁜 절정의 순간에 가장 기쁨을 돋구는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제 새 포도주가 필요한 때가 되었습니다. 이전 시대에 지나갔고 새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전 시대는 옛 포도주와 함께 없어졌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포도주가 넘치게 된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이죠. 요한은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기적을 통하여 정결예법에 따라 여섯 통의 물통이 있었는데 라고, 정결예법에 따라 그 물통에 담긴 물은 정결예식, 곧 몸을 깨끗하게 하는 데 사용되는 물질이었는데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드심으로써 요한은 인간을 진실로 깨끗하게 하는 것은 물이 아니라 피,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것을 표상, 표징한 것입니다. 표징이 믿, 그 표징을 보고 제자들이 믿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표징은, 이적은 사람을 믿음으로 초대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표징이 믿음의 원인이라면 성령의 은사는 믿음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은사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의 직접적인 개입이라는 이적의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표징으로서의 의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수많은 신령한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령한 은사, 방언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믿음의 은사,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의 은사 등 수많은 이 다양한 성령의 신령한 은사가 이적이건 표징이건 중요한 것은 그런 모든 다양한 은사는 오직 한 분이신 성령이 주시는 것이고, 받은 은사들은 교회에 덕을 끼치고 남에게 덕이 되게 하여 공동의 이익을 위해 주어진 성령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가 이 은사, 특히 방언의 은사를 중심으로 갈등이 생긴 것입니다. 시련과 고난 속에 있던 초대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통하여 위로받고 신앙의 확증을 얻으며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은사를 받은 사람과 못 받은 사람, 은사의 다양성이 오히려 교회를 분열시키고 성도들 사이에 차별의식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고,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시며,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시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 주어진 성령의 은사만 있는 건 아니죠. 그리스도인에게 사실 오늘 우리의 모든 삶 자체가 다 은사입니다. 우리가 흔히 일반적으로 은사로 번역하는 카리스마는 무언가 초능력에 의해서 뒷받침되는 신적 권위를 가진 행동으로 이해되지만, 본래 카리스마의 뜻은 은총, 아름다움, 그리고 친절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은사는 매우 좁은 의미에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해 가기 위한 친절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사를 주시는 것은 신앙 공동체의 공동 이익을 위한 것이므로 은사를 사유화하거나 자신의 개인적인 이익을 취하기 위해 사용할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 선물로 주어지는 성령의 은사의 다양성, 그것은 차이와 차별의 근거가 될 수 없는 법입니다. 은사의 다양성은 오히려 봉사의 풍요로움의 기초가 되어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세계교회협의회 신앙과 직제위원회 그리고 교황청 그리스도인 일치 촉진평의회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해마다 지키는 그리스도인 일치 기도 주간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한 몸이라는 주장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 근거한 것입니다. 교회가 왜 하나가 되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언제나 요한복음 십칠 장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였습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죽음 직전에 드리는 마지막 기도는 그 얼마나 절실한 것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의 죽음을 앞두고 하신 마지막 기도가 제자들의 하나됨, 교회의 일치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현실은 어땠습니까? 교회는 지난 이천 년 동안, 아니 지금도 인종과 피부색, 국적과 체제, 계급과 계층, 성과 나이는 말할 것 없고 신앙과 신학의 차이, 소유와 소득의 차별, 정치적 입장과 경제적 이해관계에 의해서 사분 오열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교회의 분열을 스캔들, 걸림돌이라고 합니다. 왜 스캔들입니까? 교회의 일치가 세상으로 하여금 믿게 하는 것인데 교회의 분열이 세상으로 믿지 않게 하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일치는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의 분열은 하나님에게 이르는 길을 막는 걸림돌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들 사이의 분열만이 아닙니다. 한 교회 안에서도 분열되어 있죠. 교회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 어찌 갈등과 분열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성도들의 분열은 공동체 내부의 갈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부 문제로만 끝난다면 그건 큰일이 아니죠. 그러나 분열은 선교에도 걸림돌이 되어 세상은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보고 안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의 책임입니다. 교파들 사이 또는 교회 안에서의 성도들의 갈등과 분열의 근본에는 은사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놓여 있습니다. 교파의 분열은 대부분 교리나 신학적 은사의 차이 혹은 재산권 다툼에서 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의 분열은 섬기기 위해 주어진 은사를 섬김을 받는 은사로 오해하는 데서 비롯되죠.
교회의 분열을 초래하는 은사는 그것이 어떤 형태의 은사이든 진정한 은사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교회에 덕을 끼치기 위하여 갈구되는 은사만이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이죠. 카리스마, 그것은 긍정적 의미만을 갖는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는 카리스마라는 말과 함께 매우 권위주의적이고 독단적인 성격을 나타내는 부정적 지도력을 의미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은사가 과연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인 아니면 악령으로부터 온 것인지 그 영을 분별하는 은사도 성령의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영을 분별하는 성령의 은사를 힘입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늘의 징조만이 아니라 시대의 징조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온갖 소문과 온갖 가짜 뉴스들에 휘둘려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영을 분별하는 은사 구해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현상과 표징만 보지 않고 그것이 가리키는 깊은 바닥, 그것이 가리키는 미래를 볼 수 있는 혜안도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생명의 영이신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발에 등불 삼고 우리 길에 빛으로 삼아 따르고자 하오니 그 말씀 우리 마음밭에 생명의 씨앗으로 뿌려져 큰 믿음의 나무로 자라게 하시옵소서. 하여 공중의 온갖 새들이 가지를 깃들고 피곤하고 지친 사람들이 쉬어가는 넓은 그늘을 만드는 우리가 그런 큰 믿음의 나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